네, 안녕하십니까, 선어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격투가 그리고 마법사 직업별 에픽 총정리 영상입니다. 네, 먼저 이거는 그냥 캐릭터 기본 스펙이랑 무기 어떤 걸 비교했는지에 대해서고요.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항상 <laughs> 영상마다 들어가 있는 건데요. 뭐 열심히 계산했다, 뭐 최대한 많은 걸 고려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라다 영업사원님 엑셀표로 좀 추가 검토를 진행했고요. 몇몇 아이템들의 고점 저점이 좀 변화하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라다 영업사원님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마도학자고요. 마도학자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주의사항. 주의사항은 뭐 항상 말하는 거지만 무기 십오 강, 방어구 악스 십이 강, 그리고 creature 십팔 퍼센트 넣어줬고, 칭호 넣어줬고, 고유 옵션 다 넣어줬고, 그리고 기본 뭐 기본적인 거 다 넣어줬고, 크리티컬 당연히 무기마다 다 다른 거, 스킬 패시브마다 다른 거, 버프마다 다른 거 다 넣어줬고요. 그리고 뭐 기본 스펙들 방금 앞에 보셨던 것처럼 있던 것들 전부 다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속성 강화는 좀 신경 써준 백오십 정도 기준을 넣었고요. 그리고 증감률 같은 경우는 중력 솔라리스 오십오 제 기준으로 잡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네, 먼저 넘어가 볼게요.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입니다. 스테이시 암살복 같은 경우는요. 먼저 스테이시 암살복은 크뎀 세트죠. 그러다 보니까 마도학자한테는 좀 별로일 수가 있었어요. 왜냐? 각성 패시브에 크뎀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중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나머지는 크게 이야기 드릴 거 없네요. 참고로 마도학자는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세팅을 하든 대양 무기가 가장 셉니다. 럭키룰러, 그리고 뭐 블랙, 블랙 레이디스, 그리고 익스트림 그런 빗자루들은 비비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익스트림 같은 경우는 시너지 세팅해서 껴준다면은 좀 더 좋은 시너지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도 웬만하면은 대항이 더 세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댐증 세트고요. 역시 암살자가 좀 부진하다 보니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블랙펄을 꼈을 때는 역시 댐증이 좀 많이 과다하게 부여가 돼가지고 별로인 상황이 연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아주 약간이지만 초중력이 좀 더 앞서고 있죠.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로 인해 생기는 뭐 편차, 딜 편차 같은 경우도 초중, 초중력이 좀 더 좋을 수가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칠흑의 예언자 세트입니다. 칠흑의 예언자 같은 경우는 정말 요새 각광받고 있는 세트입니다. 근데 하지만 역시 초중력한테 좀 밀리는 모습이 좀 어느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새벽 세트 같은 경우는 둘 다 정말 근사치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블랙펄 같은 경우는 초중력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이 연출이 됐고요. 아주 괜찮은 세트라는 거. 그래서 마도학자 기준으로는 뭐 초중력, 암살자, 예언자 뭘 가든 아주 만족스러운 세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타는 마녀 세트입니다. 불타는 마녀 같은 경우는 이 티어 중에서는 정말 상위권으로 웬만하면 보여지는 세트고요. 그리고 역시 블랙펄에서는 딱히 건드려지는 세트 옵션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괜찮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역시 무기는 대항이 가장 좋았고요. 그리고 새벽의 기도 같은 경우는 역시 모속강이 있다 보니까 불타는 마녀 속강 오십오랑 겹쳐지게 되니 좀 안 좋은 효율을 보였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찬란한 명예 세트고요. 찬란한 명예 세트 같은 경우는 살짝 초중력의 하이원 느낌이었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역시 활기를 꼈을 때는 좀 약하게 나왔고, 그리고 마녀 세트랑은 다르게 찬란한 명예 세트는 속강이 모속강이죠. 그러다 보니까 새벽의 기도랑도 살짝 잘 어울려졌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엘리의 외출복 세트입니다. 엘리의 외출복 같은 경우는 딱히 드릴 말씀은 없네요. 이 티어 중에서 아주 좀 그냥 저냥 쓸만한 세트고요. 역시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괜찮은 퍼센트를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넘어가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흑철피갑 세트입니다. 흑철피갑 같은 경우는 역시 뭐 딱히 드릴 <laughs> 말씀은 여기서도 없네요. 뭐 영추, 블랙펄, 그리고 악지검, 뭐 새벽의 기도, 파동 증폭을 꼈을 때 다 거기서 거기였다. 그리고 새벽의 기도를 꼈을 때는 역시 마녀랑 같은 이유로 좀 효율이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다음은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고요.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 같은 경우는 추뎀 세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지검 그리고 새벽의 기도랑 좀 덜 맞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 대신 뭐 활기를 꼈을 때 비교적으로 악지검이나 새벽의 기도를 꼈을 때보다 효율이 좀 더 많이 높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크게 추천드리는 세트는 아니에요. 네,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엘레멘탈 마스터고요. 엘레멘탈 마스터 같은 경우는 무기를 참 고려할 게 많았어요. 그래서 먼저 주의사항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주의사항은 앞에 거랑 똑같고요. 역시 똑같이 강화 차수, 뭐 creature buff 다 고려를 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입니다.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 같은 경우는 크뎀 버프를 주는, 아, 크뎀을 주는 세트고요. 그리고 무기는 베키랑 계약 살짝 확연히 보였습니다. 여기서는 베키가 훨씬 더 좋았고요. 웬만한 상황에서는 댐증이 없는, 댐증이 별로 없는 세트에서는 베키가 좀 더 앞서는 경향이 있었고, 그리고 웬만하면 여기 블랙펄 꼈을 때는 계약이랑 베키 둘 다 넣어주려고 했는데 베키가 블랙펄을 꼈을 때 워낙 약하게 나와가지고 여기서는 넣기가 좀 애매했다. 너무 약해서 웬만하면은 암살자를 쓰실 거라면 뭐 월보를 갈 때는 계약이랑 스위칭을 하는 형식이 훨씬 더 괜찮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같은 경우는 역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댐증이 많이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백키의 댐증 이십오 퍼센트 옵션이 살짝 안 좋게 작용이 되었고요. 대신 계약이랑은 크게 뭐 건드려지는 옵션이 없었기에 계약이 가장 무난한 선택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 같은 경우는 예언자 세트입니다. 예언자 세트 같은 경우는 정말 참 잘 맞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일단은 백키가 가장 괜찮은 세트를 보였고요. 그리고 블랙펄일 때는 계약이 일 퍼센트 정도 앞섰지만 이 정도 차이라면은 그냥 뭐 스위칭을 할 필요 없이 백키만 꾸준히 껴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엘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암살자가 일 티어 중에서는 가장 좋은 효율을 보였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블랙펄을 꼈을 때나 뭘 꼈을 때나 다 괜찮은 효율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불타는 마녀 세트입니다. 불타는 마녀 같은 경우는 뭐 딱히 이야기 드릴 건 없고요. 뭐 이 티어 중에서는 아주 좋은 효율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백키랑 계약이랑 정말 엄대엄이었다. 뭘 껴도 정말 좋은 퍼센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뭐 가지고 있는 무기 아무거나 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명예 세트입니다. 찬란한 명예 같은 경우는 댐증이 좀 들어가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뭐 초중력이랑 똑같이 계약이 가장 좋은 효율을 보였다. 하지만 뭐 악지검일 때 아니면은 뭐 새벽 세트일 때 그때는 뭐 백키가 좀 괜찮게 나오긴 했지만 계약이 역시나 좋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엘레의 외출복 세트고요. 엘레의 외출복 같은 경우는 역시 계약, 백키 이렇게 둘 다 나오는데 뭐 댐증이 크게 없는 세트라서 백키가 가장 좋은 퍼센트를 보여줬고, 심지어 블랙펄일 때도 영 점 일 퍼센트 차이, 차이가 별로 안 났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흑철피갑 세트고요. 흑철피갑 같은 경우는 역시 백키가 가장 무난해 보인 줄 알았으나 계약이 세트 옵션 악세 세트를 꼈을 때 뭐 질팡갈팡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백키를 끼는 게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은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고요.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 같은 경우는 슈댐 세트이기 때문에 역시 악지검일 때, 새벽의 기도일 때 효율이 좀 더 낮게 나왔다. 하지만 뭐 댐증이 크게 없는 세트라서 백키가 가장 좋은 효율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참고로 대연자 같은 경우는요, 대연자는 솔직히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대연자는 어, 쇼타임 같은 경우 그게 많이 올려주다 보니까 캐족이라던가 좀 캐스팅을 했을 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줄 알았지만 사실 크게 체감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였고요. 실전에서 들어간다면은 어, 딜 사이클이 변화가 있다거나 뭐 딜 패턴 넣을 때 편하다거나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백키나 계약 둘 중 하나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대안 같은 경우는 들어가기가 좀 많이 애매했어요. 그렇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다음 격투가, 격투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커부터 시작합니다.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주의사항 알려드리자면은 뭐 이렇게 저렇게 <laughs> 똑같이 십오 강이고 buff creature, 뭐 고유 옵션 다 고려가 됐고 속강은 신경성 백오십 정도라고 알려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암살복 세트입니다. 암살복 같은 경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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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커한테 아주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모든 상황에서 오즈마 기준으로, 그리고 뭐 검은돼지 기준으로도 멸악이 아주 괜찮았어요. 정말 사기적인 무기고요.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멸악이랑 아주 똑같은 옵션을 가진 트레미아도 마찬가지로 사기적인 옵션이기 때문에 나중에 나올 인파이터 설명을 할 때도 테르미아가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퍼센트 증감률이 멸악이 워낙에 좋은 무기다 보니까 높게 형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멸악 같은 경우는 스테이지 암살복이랑 크게 겹치는 옵션도 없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율을 보여줬다. 그리고 카운터 데미지 같은 경우는 보통 보실 때 월드보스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멸악을 빼야 됐었나 안 빼야 됐었나 생각을 했지만 넣어줬습니다. 왜냐? 너무 카운터 데미지 증가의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오즈마 레이드에서 엄청 컨트롤이 좋다거나 딜 사이클을 잘 이해한 스커라면은 카운터 때마다 잘 우겨 박으면서 아주 좋은 데미지를 보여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멸악을 같이 넣어줬습니다. 라키 같은 경우는 일단 월보 기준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멸악은 오즈마에서 카운터를 썼을 때 얼마나 센가, 라키는 월드보스 기준으로 얼마나 센가 라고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것도 다 똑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세트긴 하지만 역시 암살자가 정말 좋은 효율을 보여줘가지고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크게 이야기 드릴 거는 멸악일 때 헬기를 오즈마에서 낄 이유가 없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시겠고, 대항 같은 경우는 왜 여기는 라키 대신 대항이 들어가 있냐? 라키보다 대항이 좀 많이 셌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중력을 낄 거라면은 대항을 월드보스 때 좀 스위칭을 하는 형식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라키가 그랬던 이유는 댐증이 겹쳐가지고 아주 낮은 효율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그리고 칠흑의 예언자 세트입니다. 칠흑의 예언자 같은 경우는 역시 워낙 괜찮은 세트긴 하지만 암살자가 <laughs> 워낙에 좋다 보니까 좀 밀리는 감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리고 역시 초중력한테도 좀 밀렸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는 일단 멸악 같은 경우가 투뎀이 좀 많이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좀 밀렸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패시브 버프를 고려했을 때 아, 예언자가 머스를 올려주긴 하지만 뭐 딜적인 면에서 도움을 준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왜냐? 버프가 힘이 증가하는 강권이었기 때문에 좀 더 낮게 퍼센트가 나왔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크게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다음은 불타는 마녀 세트입니다. 불타는 마녀 같은 경우는 이 티어 중에서는 정말 괜찮은 퍼센트를 보여준 세트고 딱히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역시 여기서도 라키보다는 대항이 좀 더 활기를 꼈을 때 월드보스 기준으로 좀 괜찮았다 라고 보시면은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멸악을 꼈을 때는 추뎀이 좀 많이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새벽의 기도랑 같이 꼈을 때 불타는 마녀랑 또 시너지가 안 좋게 세 개가 쿵짝쿵짝 안 좋게 발휘가 되면서 효율이 아주 낮게 나왔다. 그래서 파동 증폭이 좀 더 좋은 효율이 보였네요. 다음 같은 경우는 찬란한 명예 세트입니다. 찬란한 명예 같은 경우는 댐증이 있는 세트이고요. 역시 멸악이 가장 좋았고, 그리고 활기를 꼈을 때는 라키가 그나마 괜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외출복 세트 같은 경우는 크게 이야기 드릴 거 없고요. 멸악 세트가 가장 좋았고 역시, 그리고 라키가 활기를 꼈을 때는 월보 기준으로 가장 좋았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흑철비가 세트고요. 흑철비가 같은 경우는 크게 이야기 드릴 거 없네요. 하지만 너무 낮은 퍼센트를 보여줘가지고 웬만하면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 티어라고 하지만 이 티어 중에서도 아주 아주 밀리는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아, 효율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새벽의 기도랑 역시 효율이 별로 안 좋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입니다. 화갑 세트 같은 경우는 추뎀 세트고요. 그러다 보니까 멸악, 그리고 새벽의 기도를 꼈을 때, 그리고 악질검을 꼈을 때 이 상황에서 너무나도 안 좋은 효율을 보였어요. 멸악이 추뎀이 사십 퍼센트나 부여가 되는 무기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지 않았다. 웬만한 캐릭터들한테 정말 좋은 효율을, 아, 효율이래. 이 티어 중에서는 한 중하위권에 있지만 멸악을 꼈을 때 스커 기준으로는 한 삼 티어까지 넘어, 넘어갈 수도 있는 아주 안 좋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흑살피갑이랑 똑같은 이유로 피해야 되는 세트다 라고 판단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플레임헐크는 웬만하면은 그냥 이이일세 키메라 세트를 꼈을 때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넨마스터고요. 넨마스터 같은 경우는 정말 무기를 고려할 게 엄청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래 걸렸고, 그리고 실전들까지 고려를 하느라고 아, 일 분 딜 영상을 얼마나 봤는지 진짜 아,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똑같고요. 뭐 캐릭터 기본 스펙 넣어줬고, 당연히 너클이랑 뭐 통파랑 뭐 어, 클로 이런 것들 앞댕, 크뎀, 아, 크뎀이래, 크악 전부 다 고려를 해줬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속강은 뭐 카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더 높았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주의사항 하나 더 있어요. 울리 매머드 아이보리 같은 무기는요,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정말 데미지가 높게 나왔긴 했지만 공속이랑 캐속이 정말 낮거든요. 일단 기본 공속이 보통 공격 속도이기 때문에 팔 퍼센트가 더 낮고요. 그리고 이 옵션에 공속 마이너스 칠 퍼센트, 캐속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공속이 십오 퍼센트 낮고 캐속이 오 퍼센트 낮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른 무기에 비해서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좀 퍼센트 효율을 보시고 넨마분들이 판단을 알아서 각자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넨마를 일단 안 키우기도 했고요. 키웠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완전 취향 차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이 딜 사이클을 굴릴 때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시면은 뭐 끼셔도 되고, 아 자기는 공속 십오 퍼센트 늘리는 게 너무 체감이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쓰신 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고요. 이렇게 매머드랑 사카즈 둘 다 넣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대항 같은 경우는 사카즈랑 매머드를 이기더라도 퍼센트가 좀 한 이기더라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차이로 이겼기 때문에 좀 좋지 않았어요. 왜냐? 넨마 같은 경우는 평타 딜 점유율이 적어도 십 퍼센트 넘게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대항의 시즌 같은 경우는 좀 적용되기가 힘들겠죠. 그러다 보니 좀 뺐습니다. 그래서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입니다. 스테이시 암살복 같은 경우는 사카즈, 매머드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좀 엄대엄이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웬만하면은 매머드가 좋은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공속을 좀 생각했을 때는 역시 월보 기준으로는 사카즈가 좀 더 좋았고요. 매머드에서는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한 칠 퍼센트 차이가 났기 때문에 이건 뭐 취향 차이, 암직검, 악직검 상대일 때는. 나머지는 그냥 엄대엄이었다. 그 다음에 새벽에 기도일 때는 매머드가 좀 더 좋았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댐증이 있는 세트다 보니까 매머드가 좀 더 안 좋은 효율을 보여줬고요. 사카즈가 아주 괜찮은 효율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정도 차이면은 사실상 공속을 생각했을 때 아주 큰 차이로 이겼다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다음은 예언자 세트입니다. 예언자 세트 같은 경우는 뭐 투댐 막 있고, 뭐 힘지능 퍼센트도 올려준 카드가 있고, 크댐을 올려준 카드가 있고, 이런 식의 방어구인데요. 그냥 일 티어 수준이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매머드가 괜찮은 부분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 정도 차이면은 애매하네요. 이것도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속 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정말 큰 차이이기 때문에 아주 잘 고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매머드가 좀 더 세긴 했지만 그래도 사카즈의 좀 우월한 공속을 생각하면은 애매할 수 있다. 그래서 먼저 뜨는 무기 그냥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찬란한 명예 세트입니다. 찬란한 명예 같은 경우는 사카즈가 정말 좋았어요. 이게 악직검일 때는 뭐 매머드가 좀 비비기, 비비다기보다는 좀 높게 나왔지만 사실상 공속 생각했을 때는 좀 많이 밀렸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다음은 엘리의 외출복 세트입니다. 엘리의 외출복 같은 경우는 매머드가 좀 괜찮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차이면은 충분히 공속으로 비빌 수 있지 않을까. 공속 계속 차이가 좀 크게 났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면은 충분히 사카즈가 비볐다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세트입니다. 마지막 세트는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고요. 투댐 세트입니다. 근데 역시 여기서는 매머드가 똑같이 악직업일 땐 좋았지만 이 정도 차이면은 각자 딜 사이클을 잘 비교하면서 몇 번 스킬이 더 들어가고 기본 스킬이 더 들어가고 그리고 북캐기가 몇 번 더 들어가고 평타가 몇 번 더 들어가는지 잘 판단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딱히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여기가 마지막 슬라이드였는데요. 왜 여기가 마지막이냐? 왜 여기는 흑털피갑이랑 뭐 불타는 마녀라던가 그런 게 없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넨마는 일단 명속성을 가는 친구고 명속성이 기본 디폴트가 되는 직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흑철피갑이나 불타는 마녀가 나온다고 해서 명속성을 버리고 마부를 다시 해주고 그리고 속강을 화속강이나 뭐 암속강이랑 갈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빼줬고요. 그리고 사실 퍼센트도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 여섯 가지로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추천 같은 경우는 역시 암살자가 가장 괜찮지 않았나 라고 보이고요. 어, 나머지는 크게 이야기 드릴 거 없네요. 넨마 같은 경우는 역시 키우시는 분들 판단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 칠전 딜에서는 공속 해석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누구리랑 다르게 실전에서는 패턴도 나오고 그리고 몹이 움직이기 때문에 잘 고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 마법사, 여마법사 그리고 격투가까지 직업별 에픽 총정리였고요. 그래서 아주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여기 있는 거 잘못 지금 녹화하면서 알았는데 이게 솔라리스 적이 아니라 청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미지를 제가 잘못 따놨어요. 이거는 적이 아니라 청이라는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혹시 없, 있으실 수도 있어요. 뉴비분들 중에서 어? 이거 적 아닌가? 적을 왜 끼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제가 이미지를 잘못 넣었어요. 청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선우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